그 답을 듣기 위해 우리는 다시 그 집을 찾았습니다.
아들을 만나달라고 말씀하셨으니까요.
뭔가 말씀하고 싶은 게 있으신 거예요.
예.
그리고 멀리서 우리를 지켜보는 한 남자. 알몸의 그 남자는 옷을 입은 상태로 우리를 마주했습니다.
자신의 얘기를 좀 할까요?
방송국의 사람들이야, 그치? 방송국의 선생님들이야.
저희는 MBC 실화탐사대 네, 제작진이고.
네, 저는 입니다.
아, 나이는 어떻게 돼요?
나이는 30살입니다.
30살이지만 마치 어딘가 어린아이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민우 씨. 중증 지적장애와 자폐증이 있는데요.
아이고, 딱해라.
그의 시간은 6살 나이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런 그가 어떻게 터미네이터라 불리게 된 걸까요?
아이고.
자폐증의 어떤 핵심 증상은 사회적 상호작용의 결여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걸을 때 보면 주변 사람들의 어떤 시선을 전혀 의식하는 모습 보이지 않거든요. 자폐증을 가진 사람들의 어떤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좀 결여되어 있는.
사람들과 교류하지 못하고 신호를 지키며 자신만의 규칙을 가지고 있는 것은 자폐의 특징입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터미네이터라고 했군요.
하지만 아들 민우 씨의 상태가 처음부터 심각했던 것은 아니었다는데요.
어렸을 때는 옷 벗고 나간 게 없었지. 바탕이 저런 아이가 학교 공교육을 받으면서 아이들한테도 많은 왕따를 당했는 거지.
아이고.
따돌림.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비장애인과 함께 학교를 다닌 민우 씨. 우려했던 것보다 적응도 잘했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에 진학한 아들은 좀처럼 적응하지 못했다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당시 학교 친구들로부터 따돌림과 폭행을 당했던 겁니다.
아이고 참.
마음의 상처를 받은 후 시작된 아들의 이상 증세.
하루는 오락 달라들려서 하는 말이 새끼야 하면서 나도 때릴 수 있다 하면서 주먹을 쥐고 불 떨면서 막 덤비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상처가 컸나 봐요.
아들은 점점 폭력적으로 변해갔습니다. 갑자기 사람을 때리거나 물건을 엎는 난폭한 행동을 했다는데요.
어머.
아이고.
혹여 싸움이라도 일어나면 엄마 아빠는 몇 번이고 빌며 죄인이 돼야 했습니다.
아유.
폭력 성향이 있군요.
그래서 내가 그 매달리가 장애가 좀 양해 죄송합니다. 내가 아버지입니다.
어.
아버님 마음이 어땠을까요?
가족이래요. 가족입니다. 엄마가 아버지입니다.
음.
사람들이 많은 곳에선 발작 증상이 심해지고 공격 성향이 나오다 보니 벌써 10여 년째 집에 갇혀버린 민우 씨.
아휴.
하지만 답답한 마음이 들 때마다 부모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알몸으로 외출을 했던 겁니다.
아, 너무 답답해서.